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도 금요일 드디어 입양하세요. 벌써 3주차? 2주차 할로윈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새로운 늑대펫도 나오고 가구도 나왔다고 하는데 가구는 일단은 갔다 와봐서 해보고요. 새로운 미니게임이 나왔다고 하는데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좀 시간이 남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야 돼요. 지각하기 전에. 지각하면 게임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 탄용이를 타고 갑시다. 출발! 할로윈이라서 친구가 좀비 드래곤이 되었어요. 갑시다. 여기 안쪽에 새로운 게임, 어떤 게임이 나왔을지 저는 사실 미리 보기를 조금 해봤는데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이 안에 들어가면 오오오 됐다 됐다. 오, 사람들이 몰려있습니다. 제가 아까 여기 들어온 거를 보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4분 남은 이거거든요. 이 게임이 이번에 새로 나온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 남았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새로운 친구들이 나왔어요. 늑대 상자를 열고 늑대 펫을 집으로 데려가세요. 유령 늑대 87%, 좀비 늑대 10%, 라바 늑대 2.5%. <gasps> 라바 늑대 이거 뽑을 수 있는 거야? <laughs> 큰일 났는데? 제가 지금 캔디가 3만 개 모았습니다. 근데 늑대 상자는 14,000개거든요. 두 개밖에 못 할 것 같아요. 아, 캔디 모으기 너무 힘든 것 같아. 이 게임 시간이 조금 더 빨리빨리 초기화 됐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한번 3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좀 올라가 있어야겠어요. 근데 그 와중에 저를 알아보시고 이렇게 선물을 주시는데 저 정말 선물 괜찮습니다. 그래도 주신 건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자, 미리 안쪽에 들어가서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기하면 되거든요. 자, 5, 4, 3, 2, 1. 새로운 게임 시작! 오, 좋아, 좋아. 나 술래 걸렸으면 좋겠다. 사람들 잡고 싶은데. 과연? 나 술래 아니다. 도망가야 돼. 저기 술래들이 얼어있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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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도망갑시다. 어떻게 도망가지? 잠깐만. 여기에 있다가, 여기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서 이렇게 숨어있자. 오. 지금 저기 술래들이 잔뜩 얼어붙어 있거든요. 지금 완전 화가 났거든요. 빨리 사람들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 뭐야 이게?
나 지금 뭘 먹은 거지? 먹으면 안 될 거 먹은 거 같은데? 오, 자, 좋아. 오, 좋아. 아무도 지금. 아, 조금만 내려가 있을까? 이 각도 때문에 보일 것 같아. 지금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무섭습니다. 저기 제일 가까운, 저한테 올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저기 뛰어놀고 있고요. 저기도 새로운 사람이 있고요. 우와, 뭐야. 아, 저기 잡힌 사람들인가봐. 잡혀가지고 저기 있는 건가봐. 잠깐만. 오오오오. 아, 앉을 수 없나? 아, 행동이 안 돼. 앉아있으면 더 완벽한데. 지금 그래도 아직 남아있는 플레이어들이 꽤 됩니다. 19명이나 살아있거든요. 여기 다리 밑에도 지금 살아있고요. 와, 침 꿀꺽. 와, 술래도 어딨어? 나 술래도 안 보이는데? 오, 저 밑에 추격전, 추격전! 여기 밑에 추격전이 이어지고 있는데. 오, 과연, 잡힌 것 같은데? 잡혔다. 근데 제 위치를 진짜 여기 꿀자리인가봐요. 아무도 몰라요. 나 스페이스바 했어. 스페이스바 하면 안 돼. 들키면 안 돼. 좋습니다. 이게 잡히면 술래가 같이 되는 건 아닌 건가 봐요. 여기에 스폰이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다 같이 찾는 건가? 네, 좋습니다. 지금 오, 이거 친구들이랑 하면 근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오! 술래들의 속도가 향상됐대. 20초 남았어. 20초 내로 나를 잡을 수 있을까? 나 살아남을 것 같은데? 이쪽은 아예 의심도 안 하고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기 꿀자리입니다. 오, 좋습니다. 자, 저 밑에서는 사람들이 막 뛰어다니는 게 지금 보이죠? 하지만 저는 걸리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오지 않았어요. 여기 완전 꿀자리. 와, 완전 꿀팁이었다. 인정? 이렇게 해서 새로운 미니게임이 새로 나왔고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번 뽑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장난감과 탑승물도 나왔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저번 주에 스킵을 해가지고 어떤 게 새로 나왔을지 몰라서 일단은 제가 처음 보는 것들도 한번 볼게요. 일단은 이 수정 유모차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뭐지? <laughs> 못 본 거 맞나? 나 처음 보는 것들 같은데? 너무 오랜만에 들어왔나? 오, 비행기. 이거 뭐야? 비행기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목 없는 기사 쌍엽기 63,000 캔디. 와, 이거 하려면은 게임을 엄청 많이 해야 돼요. 다음 업데이트는 요거고, 다음 주에도 할로윈 업데이트가 있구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오, 이거 드디어 나왔습니다. 되게 어둑어둑한 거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평범한 유니콘 좀비 포니 사이클이라고 하네요. 23,000이라서 지금 뽑을 수 있는데 저는 저 늑대 상자를 열 생각이라서 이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보자. 오, 뭐가 나왔을까? 오, 코카트리스도 나왔구나. 오, 15,000. 15,000이면 충분히 할만한데? 근데 이 모양이랑 이 모양이랑 실루엣이 같았는데 이거는 악마였어. 야, 너무 무서운데? 조류독감 걸린 거 아니야? 너무 무섭게 생겼어. 모이를 먹을 게 아니라 내 살점을 뜯을 것 같잖아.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좀 살펴봤고 뭔가 세세하게 추가가 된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는 되게 멋있는데 이거는 실제 이 크기면은 충분히 63,000 할 만한 값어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늑대 상자를 열고 이거 라바 늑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유령 늑대, 좀비 늑대 있는데 저는 유령 늑대나 라바 늑대 갖고 싶거든요. 좀비 늑대는 10%인데 유령 늑대가 저는 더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87%로 이게 더 일반인데 나는 이게 좀 더 일반 같은데? 아닌가? 이것도 귀엽네. 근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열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첫 번째 상자를 구매했어요. 와, 상자 디테일도 뭔가 이렇게 상자를 어떤 짐승이 일부러 강력하게 물어뜯어서 열려고 했던 흔적인 것 같고요. 눈빛에서 불이 나오고 있죠. 과연 나올 것인가? 나오면 진짜 레전드인데! 하! 한번? 예, 일반 유령 늑대. 하지만 유령 늑대도 귀엽다. <laughs> 그쵸? 귀엽습니다. 아, 까비. 근데 87%라 너무 확률이 높아서 어쩔 수 없습니다. 와, 이건 진짜 떠야 된다. 어떡하지? 뜰 수 있을까? 떠라, 제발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나와라. 영? 아, 유령 늑대 2마리. 아, 이거는 좀 안타깝고요. 이거 조금 안타깝습니다. 이거. 그래도 여러분들은 꼭 좀비 늑대나 라바 늑대 얻으시길 바랍니다. 너무 귀여워요. 라바 늑대 보세요. 용암이 흐르고 있어. 약간 그 섀도우 드래곤 생각나지 않나요? 섀도우 드래곤 늑대 버전 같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가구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입양하세요의 할로윈 가구가 출시가 됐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저번 주에 출시가 된 것 같은데 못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왔고요. 여기 집 가구 용품을 보시면 할로윈이라고 새로 생겼어요. 이걸 눌러보시면 악마 의자, 악마 창문, 긴 창문 이런 게 생겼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악마 의자.
오! 근데 악마 의자라고 느끼기에는 조금 그 느낌이 아니라 그냥 부잣집에 있는 의자 같은 느낌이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좀. 그리고 가격은 57로 결코 싼 가격은 아니에요. 악마 창문. 오! 새로운 창문이 나왔는데 오, 커튼까지 쳐져 있어요. 좋습니다. 오! 맨날 창문 일반만 나오다가 이렇게 커튼 쳐진 거 나오니까 기분이 새롭네요. 이거는 악마 긴 창문인데 충분히 색깔을 바꾸면 그냥 귀여운 창문이 되네요. 와, 이걸로 집 지으면 너무 이쁘겠는데? 와, 하늘색도 너무 이쁘고. 보라색 해볼까요? 오! 노란색. 오! 이거 굉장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거꾸로 아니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위쪽이 두껍고 요 아래쪽이 그거 아닌가? 왜 자꾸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닌가? 내가 잘못 알고 있나? 그 다음 악마 테이블 한번 볼 건데요. 일단 악마 창문들은 전부 다 110원, 120원이고요. 악마 테이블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테이블에 뭔가 살짝살짝 찢어진 듯한 드라큘라 성에 살 듯한 그런 탁자가 있고요. 저는 이렇게 문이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하면은 세트가 되는 거겠죠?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것도? 색깔을 바꿔볼까요? 어떤 식으로 되나? 아, 식탁 보면 바뀌어? 이거는 조금. 그러면 요것도 여기만 바꾸는 거야? 아, 저는 좀 더 세세하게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 색깔 따로, 여기 쿠션 색깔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악마 샹들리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샹들리에! 샹들리에 좋아. 샹들리에 없었잖아 지금까지. 오, 진짜 샹들리에다. 이것도 색깔 바꿀 수 있나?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 와, 귀여워 귀여워. 이걸로 성을 멋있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좀 획기적인 것 같아요. 너무 간만에 괜찮은 가구템이 나온 것 같아. Floating 크리스탈 조명인데 이거 진짜 비싸요. 900원이에요. 이게? 이게 900원이야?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저기요, 너무 비싸요. 아니 이거 10개만 설치해도 9,000원이야. 9,000. 왜 이렇게 비싸? <laughs> 저거는 잘 안 살 것 같아. 차라리 악마 샹들리에 사지. 뭔가 특별한 일 아니면은 안 살 것 같아. 이거 와, 근데 이거 너무 이쁘다. 와, 이렇게 하니까 파스텔 같기도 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입양하세요에 이번 주에 업데이트 된 것과 저번 주에 업데이트 된 것 조금 섞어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유령 늑대가 새로 나왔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현질하지 마시고 저처럼 게임을 해서 돈을 모아가지고 이쁜 늑대들 많이 뽑으시길 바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